배지환 의원님, 정영모 의원님, 사정희 의원님, 국미선 의원님, 국미순 의원님, 네. 자, 두 번째 타종 마치신 내빈분들께서 자리해 주고 계시고요. 세 번째 또 타종 해주신 분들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찬용 의원님, 조미옥 의원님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함께 세 번째 타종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이제 또 세 번째 타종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타종 소리와 함께 더 큰 박수로 함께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타종 시작하겠습니다. 네 번째 타종해 주실 분들입니다. 이마즈 히로스케 일본 아사히카와 시장님, 후쿠이데오 일본 아사히카와 의장님, 단 슈테판 타르체아 루마니아 클루자포니카 부시장님, 파울리아 아리아가 알칸다라 멕시코 디아이프 툴루코 명예회장님, 응행 팍 도안 베트남 하이정 인민회의 부의장님, 리사리 캄보디아 시엔니 부지사님, 진소스 미국 파닉스 수원의회 의장님, 마킨 메이타 수원 이주민센터 센터장님, 김재호 수원 상공회의소 회장님, 이상열 기업은행 경수지역 본부장님, 박충근 월승기념병 병원장님, 최찬원 김영진 국회의원 보좌관님, 예, 타종 장소로 올라와 주십시오. 자, 이제 네 번째 타종을 해주실 분들이 타종의 자리에 함께 하셨고요. 자, 네 번째 타종 진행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섯 번째 타종을 해주실 분들을 또 모셔보겠습니다. 김한근 수원특례시 기독교 총연합회 회장님, 보선스님 수원특례시 불교연합회 회장님, 김동훈 새로운 수원시의회 위원장님, 김범식 수원시 주민자치협의회장님, 김현진 수원시 만들기 수원시민만들기협회 의장님, 임현준 수원시 통장협의회장님, 유재명 바르게 살기 운동회 회장님, 이호림 한국자유총연맹 회장님, 이석하 민주평통 수원시 협의회장님, 조철상 경기국제 공항추진 시민협의회장님, 홍순복 주 행복한 캄보디아 이사장님 타종 위치로 모시겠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타종이 이어지겠습니다. 올해로 예순한 번째를 맞이한 수원 화성문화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는 아주 큰 의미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자, 다섯 번째 타종이 시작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 마음 모아주십시오. 자, 이제 마지막 타종을 해주실 분들도 모시겠습니다. 김호영 열림협동조합 이사장님, 김혜순 순천시 여성자문위원회 회장님, 황인용 대한노인회 장안구 지회장님, 김병문 대한노인회 권선구 지회장님, 이병학 대한노인회 팔달구 지회장님, 김열경 대한노인회 영통구 지회장님, 박영순 행궁동 주민대표님, 네, 타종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타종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타종입니다. 아주 큰 박수로 함께 마음 모아 주시지요. 타종하겠습니다. 네, 오늘 개막 타종식 우리 내빈 여러분들의 마음, 그리고 우리 수원 특례 시민 여러분들의 마음, 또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관광객 모든 분들의 마음이 모아져서 이제 오늘 삼 일간의 대장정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우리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서 곧이어 행궁광장 특설무대에서 개최되는 제육십일 회 수원 화성문화제 개막연에 참석을 해주실 텐데, 그에 앞서서 오늘 이 소중하고 뜻깊은 시간을 함께 마음으로 담는 기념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